사국시대란 말 들어봤어요? 삼국은 중앙집권체제와 율령반포를 특징으로 하는 고대 국가였죠. 아직 가야가 남아있습니다. 사국시대로 볼 수 있을 정도로 잘 나가던 나라였으니까요. 철이 풍부했던 가야는 철제 무기와 제품을 생산하고 수출하면서 화려한 문화를 뽐냈죠. 하지만 고대 국가로 성장하지 못하고 연맹왕국 단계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그 대표 주자가 바로 김해를 중심으로 한 금관가야입니다. 그런데 이 금관가야가 쇠퇴하게 되는 결정적 사건을 앞서 배웠죠. 신라의 요청으로 광개토 태왕이 왜구를 토벌합니다. 광개토 태왕의 고구려 군대는 가야 지역으로 도망간 왜를 계속 추격하여 쭉 밀고 내려옵니다. 고구려의 대공세에 타격을 받은 금관가야는 맹주의 지위를 잃었고 새롭게 맹주가 된 것은 고령의 대가야였죠. 금관가야가 멸망한 시기는 신라 법흥왕 때이고 대가야가 멸망한 시기는 진흥왕 때입니다. 562년 가야는 완전히 신라로 병합됩니다. 교과서에 나오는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만 여러분께 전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습니다. 바로 임나일본부. 임나일본부설은 이 왜가 가야 지역에 일본부라는 통치기관을 설치했다는 주장입니다. 일제강점기의 조선 총독부 같은 일본부를 통해서 일본이 4세기 중엽부터 6세기 중엽까지 가야와 한반도 남부를 지배했다는 주장이죠. 감정적으로 대응하지 마시고 이성적인 논리로 접근합시다. 일본 측의 근거는 광개토 태왕릉비, 칠지도, 일본 서기입니다. 일본 서기는 일본인이 썼는데 삼국과의 관계에 대한 기록은 일본 학계에서조차 크게 신뢰하지 않고 있습니다. 광개토 태왕릉비는 결정적인 글자 몇 개가 지워져 논란이 생기게 됩니다. 칠지도는 백제가 강성했던 4세기 백제와 왜와의 외교 관계를 보여주는 유물이죠. 칠지도에 새겨진 글자를 근거로 우리는 왜에 하사한 것으로, 일본은 헌상품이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백제가 일본에게 조공을 바쳤다는 거죠.
문제는 일본이 임나일본 부서를 통해서 식민 지배를 정당화한다는 겁니다. 당시 일본은 철을 제련하는 기술을 가지고 있지 않았던 것으로 보이는데요. 칠지도를 만들 만큼 철 세공 기술이 뛰어난 백제가 일본에게 조공을 바쳤다는 건 말이 안 되죠. 결정적인 것은 200여 년 동안이나 다스렸다는 지역에서 일본 관련 유물이 많지 않다는 점입니다. 2010년 한일 역사공동연구위원회는 일본이 임나일본부를 통해 한반도 남부에서 지배활동을 전개했다고 보기는 어렵다는 점을 인정하였습니다. 결코 강 건너 불구경하듯 역사를 바라보면 안 됩니다. 역사가 지금 우리 현실 문제와 직결된다는 걸 명심하시죠.